가을. 마음의 비늘이 뚝뚝 떨어져 나갈 때가 있다. 그 위에 소금을 한 줌 뿌려두고 하얗게 농이 앉을 무렵 너는 비로소 완성된다. 상처 위엔 새로운 소금을 뿌려둘 것. 반드시 12cm 이상의 두께로. 너의 폐허 속 그 어딘가에 새 생명이 숨어 있다는 걸 아는 사람은 다 알고 있다. 그러기에 견디어지는 이 폐허. 마음의 비늘이 벗겨지는 소리. 마음의 비늘이 마구 벗겨져 나가는 소리.